취미나 만나는 거에 대해서 내가 물어봤잖아요. 매일 만나는 거. 난 그게 걸렸고 일단 오토바이 나는 위험하다는 인식이 있어. 그러다가 아닌 분들도 많지만 목숨까지 잃는 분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.
나의 취미에 대해서 당연히 고민이 많죠. 이왕이면 더 좋고 다양한 것도 있는데 아직은 그 취미를 대체할 다른 취미를 접해보지 못한 거니까 그냥 바램은 하지마 라는 것보다는 그러면 이것보다 더 좋은 취미를 우리가 한번 찾아볼까 라고 말하는 게 제가 원하는 바람인 거죠.
타투랑 흡연도 조금 그래서.
흡연이라는 것을 함으로써 그냥 싫은 건지 담배 냄새가 싫은 건지 해로운 것을 하는 것이 싫은 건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
저는 다 싫어요.
또 하나 또 핑계를 대자면 전자담배라는 것을 피우고 있고 유럽에서는 전자담배에는 너무 자유로운 금연할 수 있는 보조제 역할이라서 니코틴 껌 같은 거였기 때문에, 그리고 내가 타투도 오토바이 머플러에 대다 보니까 화상 자국 커버업을 한 거거든요. 원래 저는 연애를 할 때 상대방이 나를 좋아해, 안 좋아해, 난 안 궁금한 사람이에요.
거 그래? 그럼 뭐가 중요해요?
어차피 난 좋은 사람이니까 넌 날 좋아하게 될 거야 라는 확신으로 저는 그냥 계속 가는 스타일이라서.
두 사람의 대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예능 분석은 예능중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